바로 대적들에게 보상을 주었다 그랬어요. 그리고 사십삼 절, 사십오 절 보면 주의 전 왕을 거부하셨다 그랬어요. 삼십팔 절부터 사십오 절까지 이 유다 르호보암 왕 때의 모습들입니다. 그렇게 많은 축복을 주시는데 그들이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을 섬기다가 결국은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께로부터 버림을 당했다 그랬어요. 우리가 전에 한 말씀 찾아보셨지만 로마서 일 장에 보면 이십사 절, 이십육 절, 이십팔 절 말씀 보면 하나님께서 버려두사, 하나님 버려두사, 버려두사 세 번 반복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버려두시면 그 모습이 어떠한지 기록해 놓았어요. 하나님께서 버려두시면 놀라운 일들이 나타납니다. 아니, 어떻게 저렇게 악할 수가 있어요? 어떻게 사람이 저럴 수가 있어요? 어떻게 사람이 그렇게까지 할 수 있어요? 그건 하나님께서 버려두셨기 때문입니다. 그래도 감사하게 하나님 우리를 거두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워주셔서 은혜 주셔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누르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의 잠재되어 있는 내재되어 있는 이 죄악들이 드러나지 않아서 그렇지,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를 버려두시면 어떨 것 같아요? 이 사람보다 더 할 것 같아요? 좀 더 덜 할 것 같아요? 아무도 장담 못 하겠죠. 근데 누구도 장담 못 합니다. 왜냐하면 어디로 튈지 아무도 몰라요. 어떤 모습이 나타 아무도 몰라요. 그게 사람의 모습입니다. 사람은 여러분 그렇잖아요. 세상에 가장 무서운 동물은 사람이라고 그러잖아요. 왜 그렇게 사람이 무섭습니까? 동물은 자기가 배고프면 먹으면 끝나요. 배부르면 그 다음 건드리지 않아요. 그런데 사람은 어때요? 배가 불러도 더 가져야 돼요. 배가 터져도 더 가져야 돼요. 더 가지는 것이 더 욕심이 사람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 욕심이 잉태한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하면 사망을 낳는다 그랬어요. 사람이 왜 그렇게 되느냐? 바로 이 죄가 그만큼 무섭다는 겁니다. 보세요. 하나님께 제일 싫어하는 거 무엇입니까? 우상이에요. 그토록 우상 섬기지 말라고 그렇게 야단치고 심판하고 때리고 얼르고 따르고 해서 그렇게 인도하셨는데 어때? 여전히 뒤돌아서면 우상을 섬기는 모습. 얼마나 우상을 섬겼으면 산전초막에다가 좌우로 다 돌아보면 다 보는 자가 다 우상을 만들어 놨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이 다 뛰어나게 했다. 뛰어나게 했다. 그 사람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이 말씀 보면 내 자신이 과연 하나님 보시기에 나는 어떤 모습인가 한번 생각해 보자는 거죠. 나는 과연 하나님 보시기에 좀 깨끗한 사람인가? 하나님 보시기에 나를 인정할 만한 사람인가? 물론 이런 사람처럼 되진 않습니다. 이렇게 모습 악하진 않습니다. 그저 조금, 조금 생각하는 것이, 조금 마음 품는 것이 조금 그렇죠. 뭐 대단하진 않습니다. 조금 그렇죠. 근데 이 조금이 사실 엄청나게 상처를 주고 아픔을 주고 괴롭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 이 하나님 성실하심에 대한 이 시편 기자가 하나님께서 언약을 주셨는데 어떻게 이루실 수가 있습니까? 혼란이 되어지는 거예요. 아니, 하나님은 약속하시고 변개치 아니하시고 시근치 아니하시고 끝까지 약속하신다 그러는데 어떻게 이룰 수 있습니까? 지금 이 다윗 왕조 후손들인데 어떻게 이렇게 망하게 하십니까? 라고 질문하는 그 내용이 그게 혼란스러운 거예요. 여러분, 때로 믿음의 사람들이 너무 어려움을 당해가지고 그래서 너무 힘들은 모습 볼 때 여러분 그런 생각 든 적이 없습니까? 아니, 하나님, 저분은 그렇게 하시면 안 되는데 저분만큼 축복하셔야 되는데 그런 마음 있으시죠? 목회를 하다 보면 하나님, 저분은 정말 축복하셔야 됩니다. 왜? 너무 신실하고 성실하거든요. 그 성실하신데 그 성실하면 성실할 만큼 너무 힘든 거예요. 그러면 정말 가슴이 아파요. 가슴이 아프고 가슴이 미어집니다. 그 모습이 있잖아요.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을 이해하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왜? 도저히 감당하기 이해하기 힘든 부분이 있거든요. 그런데 오늘 시편 기자도 마찬가지입니다. 혼란스러운 거예요. 하나님에 대해서. 그런데 여러분 마지막 보면 사십육 절부터 오십이 절까지 마지막 두 가지 기도가 나옵니다. 지금 사십육 절부터 사십구 절까지 말씀 보면 이렇게 합니다. 사십육 절 보시면 여호와여 언제까지니까 스스로 영원히 숨기시리까? 주인이가 언제까지 불붙듯 하시겠나이까? 사십칠 절 나의 때가 얼마나 짧은지 기억하소서. 주께서 모든 사람을 어찌 그리 허무하게 창조하셨는지요? 사십팔 절 누가 살아서 죽음을 보지 아니하고 자기 영혼을 스올의 권세에서 건지리이까? 시편 기자가 지금 하나님과 지금 변론합니다. 아니, 왜 숨으십니까? 왜 회피하십니까? 언제까지 이렇게 하시렵니까? 언제까지 이렇게 버려두시려고 하십니까? 이 유다 땅 하나님 축복의 이 지파 아닙니까? 그러면 하나님 축복하셔야죠. 왜 숨으십니까? 왜 이렇게 하십니까? 지금 하나님과 지금 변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십 절, 오십일 절 말씀 보면 주의 종들이 받는 비방을 기억하소서. 많은 민족의 비방이 내 품에 있사오니, 오십일 절 여호와의 이 비방은 주의 원수들이 주의 기름 부음 받은 자의 행동을 비방한 것이로소이다. 지금 시편 기자가 지금 유다가 사실은 잘못으로 인해 가지고 심판을 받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웃 사람들이, 이웃 나라가 뭐라고 하느냐? 봐라, 하나님께서 세운 약속한 나라라고 했는데 봐라, 하나님 또 버려두시네. 하나님께서 버리셨네. 그 비방의 소리가 너무 가슴 아픈 거예요. 결국 유다 때문에 누가 비방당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비방을 당하는 거예요. 그것을 참지 못하는 겁니다. 시편 기자가. 여러분, 그런 모습 가진 자가 있습니까? 정말 믿음의 사람을 살아가는데 주변에 믿음으로 살려고 하는데 옆에다 이야기합니다. 뭐 혼자 예수 믿냐고. 뭘 그렇게 대단한 척 하느냐고. 옆에서 주는 비난하면 어떻습니까? 여러분 가슴 아프잖아요. 아니 얼마나 열심히 하는데 뒤에서 도와주지 못할 망정 그렇게 하면 어떻게 하느냐고 라고 할 수 있잖아요. 믿음으로 살아가는 자에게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또 믿음으로 살지 못하고 어떤 고난과 시련 때문에 하나님께 진노하셔서 심판하셔서 그 멸망 자리가 있습니다. 그런데 주변 사람들이 봐라, 저렇게 하나님 인도하면서 어렵기는 제일 어렵네, 힘들긴 제일 힘드네, 하나님 살아계신다면 어떻게 그럴 수 있냐고 주변 사람들이 말할 때에 그 말함에 우리가 들었을 때에 우리가 그런 의문이 일어나잖아요. 지금 시편 기자가 그런 마음입니다. 하나님, 유다가 언제까지 이웃나라의 비방을 당해야 되겠습니까? 라고 질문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말씀 보면서 우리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교회가, 믿음의 성도가 끝까지 믿음의 자리를 지켜야 되는 겁니다. 근데 믿음의 자리를 지키다가 어떤 고난을 당하면 고난을 통해서 축복이 되어집니다. 왜? 의를 위하여 핍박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예수님께서 마지막 팔복, 그 마지막 말씀하셨잖아요. 의를 위하여 핍박받는 자입니다. 그런데 그러지 않고 내 실수로 내 잘못으로 인해서 교회가, 내가, 성도가 고난을 당하고 핍박을 받으면 그 누가 책임을 지는 거예요?
누가 비방을 당하게 되는 거예요? 이걸 생각해 봐야 된다는 거죠. 오늘 시편 팔십구 편의 바로 중요한 교훈이 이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삶의 자리든 간에 우리가 믿음의, 내가 먼저 믿음의 자리 지켜야 되고, 그리고 주변 사람들이 혹여 믿음의 자리에 있을지 못할 경우에 우리가 권유해서라도 믿음의 자리에 설 수 있도록 세워주시는 것이 우리가 먼저 믿음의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가 마지막 우리가 오십이 절 같이 읽어봅니다. 오십이 절 여호와를 영원히 찬송할지어다. 아멘 아멘. 자, 시편 기자 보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유다 침공을 받아서 여전히 아픔이 있고 여전히 고난이 고통이 있는 가운데도 시편 기자는 뭘 놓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놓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영원하신 분이다. 영원히 찬송받는 분이다. 그 하나님은 반드시 유, 유다를 세울 것이다. 아멘 아멘 했어요. 아멘은 그도 될 줄 믿습니다. 그 뜻이에요. 근데 아멘이 두 번 반복되었어요. 무슨 뜻이 같아요? 하나님 확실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 믿음의 진보. 여러분 입술 속에 그런 아멘 아멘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한 사람이 믿음의 아멘이 되어지면 여러분을 통해서 주변 사람들이 같이 아멘 할 수 있다는 거죠. 바로 교회의 사명이고 우리 사명입니다. 오늘 시편 팔십구 편 우리에게 주신 교훈입니다. 우리가 끝까지 믿음을 지킨 자는 하나님은 성실하게 약속하셔서 끝까지 우리 삶을 인도하신 그런 축복이 여러분에게 있을 줄 믿습니다. 우리 찬양하시겠습니다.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이 길을 가리라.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이 길을 가리라. 좁은 문 좁은 길 나의 십자가 지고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는 주님을 보리라. 영광의 내 주님 나를 맞아주시리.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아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